큐밍.
이래서 큐밍~큐밍~합니다. 비데 쓰고는 싶은데 가격 때문에 망설여지신다고요? 가장 중요한 위생과 청결은 놓치지 않으면서 가격은 더 가벼워진 현대큐밍 더클린 라이트. 더클린 라이트는 오염과 부식에 강한 스테인리스 노즐로 안심하고 사용 가능해요. 노즐 자동 세척 기능까지 있어 청결함은 한 번 더 신경 썼죠. 4개월 주기로 새 노즐 팁으로 교체도 가능하니 항상 새 제품 쓰듯이 위생 걱정 없이 쓸 수 있죠. 비데에서 청결만큼 중요한 게 사용감이죠. 더클린 라이트는 미세한 공기방울이 물과 함께 나와 한층 부드러운 세정이 가능하답니다. 게다가 몸집이 작아 착좌 센서 작동이 되지 않는 어린이들을 배려하여 착좌를 감지하지 않아도 세정 비데가 작동할 수 있도록 하는 어린이 모드, 노즐이 앞뒤로 움직이는 비데 무브 기능, 쾌변 세정, 마사지 모드까지 누가 사용해도 불편하지 않을 수 있게 더욱 신경 썼어요. 사용자를 감지하고 동작하는 착좌 센서로 오작동할 우려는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비데 필터 교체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더클린 라이트의 필터 교체는 원터치로 5초면 가능! 절전 모드, 수압 조정, 노즐 위치 조정, 변좌 온도, 온수 온도까지 사용하는데 한 점 불편함 없도록 모든 기능을 조정할 수 있게 했어요. 청결과 편리함 모두 잡은 현대큐밍 더클린 라이트 비데.
실용주의 라이프 큐밍순.